엄마가 누구랑 전화를 하는 건가? 자, 그러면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누화백의 피카소 그림쇼.
아 그리고 그걸 못 보고 지나가는 살인마, 암거나, 도 같이 그려주삼.
오케이. 라무랑 여기에 숨은 거예요. 그리고 <laughs> 약간 유치한 <laughs> 돌 돌돌돌 돌돌 어반 아이언휠. 그리고 숨어 다니는 퍽 뭐 있지? 자힐, 스프링. 숨은 클로뎃을 못 알아보는 토구. 일단 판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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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님의 덧밟은 덧구. 히히님의 덧밟은 덧구. 히히님의 숨은 클로뎃. 클로뎃이 숨어서 토구가 발견하지 못하는 퍼글 어반과 아드레날린과 아이언윌, 아이언윌, 어반과 아이언윌과 아 자유 자가치료, 자가치료 그리고 스프린트 들은 겁니다. 숨 참고 있는 거거든요. 토구가 모르게 하려고. 토구는 뭐지? 어디 갔지? 약간 이런 느낌. 뚜띠빠띠님의 귀엽고 맛있는 빵. 귀엽고 맛있는 빵. 루미님의 잠자면서 휴대폰 보는 거. 일부러 약간 어두운 느낌 재현하면서 국민 이불, 국민 이불 그려드렸고요. 부모님의 한마디까지. 불타는 토마토님의 불타는 토마토. 간지가 나는 불타는 토마토 그려드렸습니다. 오버레이, 오버레이 효과까지 넣어드렸고요. 이거는 봇으짱님의 밤하늘에 빛나는 별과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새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밤하늘과 거기 띄어있는 별, 그리고 확대해봤더니 그 별에는 새가 살고 있다는 거 정확히 표현해드렸고요. 이거는 푸들맘님의 세상 행복 갱얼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갈색 푸들 강아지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정말 세상 간식 먹, 사, 좋아하는 주인이 간식 먹고 산책 가고 밥 먹자고 하는 것 때문에 행복해 미쳐버리는 갱얼지를 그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자몽님의 보라색 투블럭을 한 여잔데 자몽 에이드를 먹고 있는 귀여운, 귀엽게 그려달라고 하셔서 보라색 투블럭인데 투블럭이가 못 알아보니까 머리에 블럭 두 개 얹어가지고 투블럭임을 환-, 확실하게 표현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자몽을 상상하는 듯한 그림으로 그려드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스쿼럴님의 세상에서 제일 커다란 강아지가 세계를 지배하는 그림을 그려달라 해서 이 우주에서 제일 커다란 강아지를 찬양하는 모든 세계 인구들, 그리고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다람쥐, 다람쥐를 그려드렸습니다. 양양님의 치즈 코숏 고양이가 이불에 누워서 애교 부리는 치명적인 장난스러운 얼굴을 한 가-, 고양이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그게 대체 뭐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치즈 고양이를 그려드렸습니다. 치즈가, 치즈에다가 코숏, 코가 조그만하죠? 그리고 고양이, 그리고 이불, 만능 국민 이불, 국민 이불 위에서 고양이가 애교 부리는, 그리고 강아지 이름, 고양이 이름은 새벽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후추님께서 자신의 프로필 사진을 그려달라고 하셨는데 이 후추님 갈색에다 검은색 얼룩이 있는 치와와 사진이었는데 그건 진짜 그릴 수가 없었어요. 최대한 열심히 따라 그린 겁니다. 양양이님이, 양양님, 아까 그분이랑 다른 분이에요. 양양이님이 자신을 그리라고 해서 제가 그려드렸습니다. 예쁘게 그려주세요 님께서 레몬을 먹고 시끄러워하는데 시끄러워서 엄청 놀란 으악 표정을 한 토끼를 아주 귀엽게, 아주 귀엽게 그려달라고 하셔서 세상에서 제일로 할 수 있는 귀여운 표정으로 레몬 주스를 먹고 있는 토끼를 그려드렸습니다. 드래그님이 딸기를 먹고 있는 자기 자신을 그려달라고 하셔가지고 딸기를 너무 좋아하는 드래그를 하는 커서, 커서를 그렸어요. 마우스 커서 보이시죠? 이 커서? 딸기를 입에 물고 있는 우물우물한 표정, 행복한, 행복한 느낌으로다가 딸기가 존맛탱이라는 인싸인 것은 놓치지 않고. 이거는 이제 바니 바니님께서 보스 베이비, 이 녀석이 보스 베이비거든요. 보스 베이비 같이 이렇게 거만한 표정을 짓고 있지만 사실은 귀여워 보이는 것처럼 거만한 표정을 짓고 있는 보스 토끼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아주 아주 귀엽고 무서운 보스 rabbit을 그려드렸습니다. 입에는 당근 시가를 입에 물려주면서 조금 더 커여운 느낌의 포인트를 잡아드렸습니다. 뒤에 꽃 의자는 귀여움을 부각시키기 위한 그 이불보를, 그 국민 이불보, 그죠? 극세사 이불보를 의자에 덮은 것이죠. 다음은 세포님이 존나 카리스마 있고 멋진 표정으로 멋진 모습으로 멋진 말을 하는 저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굉장히 멋진 표정과 멋진 포즈와 멋진 말을 하는 엔젤링까지 있는 멋진 저를 그려봤습니다. 우리들은 혈액이다. 막힘없이 흘러라. 산소 공급은 어쩌고 어쩌고 뭐 죽지 않는 어쩌고. 애니 명대사를 하나 뿌려왔습니다.
배민하님이 자기 프로필에 있는 검은색 얼룩고양이가 낚시놀이하는? 낚싯대 놀이하는 거 그려달라고 하셔서 음, 낚싯대 놀이하는 거 그려드렸고요. 자, 얼굴밖에 안 나와서 그냥 제가 꼬리랑 발에 장화 신겼어요. 신발 신겨줬어요. 양말. 그 양양이님이 귀여운 레즈를 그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무슨 몰랑 레주를 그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무슨 몰랑이를 그려달라는 건 줄 알고 몰랑이를 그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귀여운 레즈를 그려달라고 하시는 거여서 텍스트로 이 귀여운 <laughs> 레즈에 관한 설명을 부가했습니다. 이, 이, 이 몰랑이는 악당이고 여잔데 여자를 좋아하는 레즈인 거죠. 그리고 조금 기, 그 귀엽게 그려달라고 하셔서 좀 귀여운 편이라고 또 설명을 좀 추가했습니다. 옆에 여자친구랑 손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부끄러워하는 여자. 다음은 이제 루미님. 제가 생각하는 루미님. 회장. 졸라 비싼 선글라스를 끼고 졸라 졸라 비싼 코트를 입고 졸라 졸라 잘생기고 초등급 훈남에 일도 개잘하고 하여튼간에 아무튼간에 오지고 지리는 비서를 두고 그 비서애랑 일대화를 하는. 그리고 하트님이 프로필 만들고 싶다고 하트 그려달라고 해서 아, 하, 하, 프로필 그려달라고 그냥 그래서 제가 그냥 임의로 하트를 그렸습니다. 귀여워. 이 꼬부기가 꽃 맞는 거를 흰둥이 버전으로 그려달라고 하셔서 흰둥이 버전으로 키키님의 흰둥이 버전으로 프로필을 그려드렸고요. 그 다음은 듀잉이님이 누가바가 누가봄의 방송을 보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해서 아주 심오한 누가바를 그렸습니다. 제가 루시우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걸 보면서 제대로 노는 거의 정의가 뭐냐면 아주 심오한 생각을 하고 있는 누가바. 그리고 그 다음은 세포님께서 무뚝뚝 너무 웃기다고 무뚝뚝 개그하는 네컷 만화를 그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실수로 원래 물을 세 등분으로 하면 무뚝뚝 이러면서 키키키 이 장면을 그리려고 했는데 잘못 쳐서 <laughs> 무뚝뚝을 세 등분으로 나누면이라고 오타를 냈는데 나중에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웃겨서 그냥 그거를 그렸어요. 그리고 친구는 이해가 안 돼서 뭐지? 이 미친놈은? 이러고 쳐다보는 거고 친구는 내가 실수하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침 튀기면서 쪼개는 모습. <laughs> 스포 만화를. 이제 감자도리님이 단발인 감자도리가 감자밭에 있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하셔서 감자도리가 단발인 모습 그리고 감자밭에 있는 거를 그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히히님이 자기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뭐 자기에게 고백하는 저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무대 위에서 윌리 윌리를 부르는 모습을 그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하이님이 별빛, 별똥별이 내리는 밤에 소원을 비는 부엉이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부엉이가 부엉부엉거리면 부엉이의 언어로 별똥별 밑에 소원을 비는 부엉이를 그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로쏘 코코님이 후원을 너무 큰 돈을 해주셔서 널 큰 돈으로 용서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담은 로소코코님을 그려봤습니다. 그려달란 말 없으셨는데 그냥 맘대로 그렸습니다. 드래그님이 twerking, 기분이 좋아 미쳐가지고 twerking을 추는 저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사방면으로 동서남북 트월, twerking을 추는 애플힙을 가진 저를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판냐님이 초롱초롱한 데이브, 미니언의 그 데이브를 그려달라고 하셔서 아주 초롱초롱하게 그려드렸고요. 그리고 지은님이 봄, 내가 봄과 누가 봄의 사진 찍은 모습을 그려달라고 하셔서 액자에 담겨있는 저의 팬미팅, 가상 팬미팅 모습을 그려봤어요. 그리고 판냐님의 화난 귤, 아주 아주 화가 난 왕귤을 그려달라고 하셔서 왕귤의 크기를 비할 수 있는 작은 부하귤, 그리고 왕귤을 그려봤습니다. 화가 난 왕귤, 아주 화가 났죠. 이렇게 해서 오늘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즐거우셨으면 좋겠네요.